셀라야, 까뚱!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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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이쿠, 아이쿠. <laughs> 지금 엄마 따라하는 거예요. 또 다시, 다시, 다시 똑바로. 깨뚱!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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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셀라 다시. 아, 엄마 얼굴 안 보여요? 엄마 이렇게 할게. 옳지. 아, 깨뚱! 아이코. 힘주고 있나? 힘이. <laughs> 아. 오. 됐어요. 엄마는 지금 아침을 먹고 있고요. 셀라는 구경하고 있어요. 깨뚱! <laughs> 목 안 아파, 셀라야? 응? 똑바로. 아이고, bless you. 괜찮아? <laughs> 사랑해. 셀라 사랑해. 나오고 싶어요? <laughs> 셀라 발가락 보이네. 발가락 잡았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야에 살살. 살살 만져요. 셀라 발 아야예요. 엄마 아침 보면서 입맛 다시고 있어요.